내가 옥수수라서 까그냐 뭐 어디 뭐 깡댕이라서 까그냐. 진짜 얼굴은 진짜 멋있게 생겼고. <laughs> 오빠 나는 소원이 있다면 오빠 네가 박수 한번 치는 게 소원이다. 지랄하고 무슨 폼 잡으러 왔냐. 지랄. 아까부터 내가 다 노래하고 계속 이러고 있다. 아니면 내가 이뻐서 그런 거야? 아니지. 이뻐서. 그 언니 옆에 있는 언니가 더 이쁘다 나보다는. 부끄러워서? 무엇이 부끄러워. 아이고 이제 장가 뭐 아들 딸 시집 장가 다 보내놔놓고 지금 그 나이에 부끄러워요. 하기야 그래도 마음속은 항상 이팔 청춘이란 말이 있어. 부끄러워하는 그것도 예, 순수한 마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엄마 다 웃어봐봐. 그리고 여자는 이렇게 다리를 너무 꼬고 있으면 있잖아. 방구통이 비틀어진디야. 그러면 여기다 얹어. 인생이 편하려면 이 방구통이 편해야 되는 것이요. 내 몸에 달렸다 해서 내가 막 함부로 휘두르거나 함부로 관리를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맞아 안 맞아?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관리를 잘해야 된다면. 그래서 내가 고려해서 한 곡 올려드릴게. 박수 함성! 인생은 일장춘문이라 별거 없는 거예요. 있고 없고는 종이 한 장 차이고, 그리고 이런 자리에 와서 어깨 폼 잡아봤자 별 볼 일 없어. 내 눈에는 여러분은 다 똑같이 보인다 이 말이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내가 어떻게 보여? 거지같이 보이지? 그러면 야, 또 우리 아버지 진짜 많이 배웠네. 이런 분은 대학 나온 사람이야. 어디 대학 나오냐 물어볼까? 저 하버드 대학에 있는 버지니아에 있는 <laughs> 아, 보지 대학 나왔구만 보니까. <laughs> 다시 한번 함성과 박수. 좋다. 어휴. 나 혼자 보면 재미없어. 박수. 박수. 가슴 두려고 어디 한번 말해봐요. 나에게 뭐를 원하는지. 때로는 부딪히며 눈물도 흘리지만 사랑이란 이런 것 아닌가요? 아싸! 그 누가 말했던데 산다는 것이 끝없는 방황이라고. 그래서 인생은 연극이요. 그래서 사랑 예술이요. 보러 해서 사는 거야. 어구 상관마마 놈들이 보게끔 여기다 요 한 가운데다 꽂아놔야 되겠다. 보이지? 보여? 본좀 봐라, 본좀 봐. 안 그러면 박수를 쳐주던지. 가시 젖어도 어디 한번 말해봐요. 나에게 뭘 원하는지. 좋다. 때로는 부딪히며 눈물도 흘리지만 사랑이란 이런 것 아닌가요? 그 누가 말했던가 산다는 것이 끝없는 방황이라고. 그래서 인생은 연극이요. 그래서 사랑 예술이요. 보러 해서 사는 거야. 말했던가 산다는 것이 끝없는 방황이라고. 그래서 인생은 연극이요. 그래서 사랑 예술이요. 보러 해서 사는 거야. 사랑을 한번 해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박수! 앵콜 안 하게 노래가 바로 안 따라 나오네. 여러분, 앵콜! 앵콜! 자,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한 번 더 할게요. 박수 함성! 아우씨, 박수가 삑사리 나서 안 나온다네. 원래 방송 엔진하기 마련이야. 뭐 우리가 각설이라고 맨날 짜이쟁이 나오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내가 말을 해서 그래. 아까 노래를 다른 거 찍었는데 내가 바꾼 거야. 그래서 다시 여러분이 함성 한번 쳐주시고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디스코! 다시! 선목야! 좋다! 아싸! 이쪽에도 박수 좀 쳐라. 인간이 뭐 지구성이 우아네 나. 좋다!
나 혼자 연변 미친 짓 하고 지랄 하는 것 여기 노래 모르나? 음대 안 나왔나? 박수 칠 줄 몰라? 내가 가르쳐줄게. 그러면 그만하셔! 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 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해변을 둘이서 걷고 싶어요. 가슴이 불타올라요. 눈물마저 보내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떠나기 전에 그대와 둘이 밤을 새우며 지난 날을 잊고 싶어. 좋다. 요 뒤에는 무슨 뭐 내 집구석 우환 있나? 확 그냥 여기만 박수! 여기도 머리 위에 손 올리고 여자를 만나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서 그와 함께 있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올라요. 눈물마저 핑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다가기 전에 사랑하는 그대 그대와 둘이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이제 좀 집구석이 돼가.